자, 오케이. 자, 나왔습니다. 가깝게 찍을까요? 일단 예, 이렇게. 자, 바자 가솔린이고요. 소리가 어마어마하게 클 겁니다. 자, 우리 매장 빼놓고는요, 양쪽으로는 다 문이 닫고 사람이 없는 상태예요. 어, 어, 예, 저기까지 괜찮고요. 이렇게 없기 때문에, 사람이 그렇게 있지 않기 때문에 살짝 당겨도 되겠죠? 예, 사람이 없어요. 그렇죠? 이것만 당기면은, 자, 이거 당기면은 여러분들 엥 하고 당기잖아요. 이 킬로미터. 여기서부터 소리가 저기 있는 소리가 들려요. 그래서 잘못하면 주민신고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사람이 없는 곳에서 하셔야 됩니다. 되게 위험하기도 하고요. 어른들 하는 장난감이죠. 쉽게 해서 어, 얘는 전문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. 자, 세팅 잘 되는지 확인해보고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. 사실 연료도 싹 다 바꾸고요. 안쪽에도 어, 약간 청소했어요. 쉽게 해서 밀어내기도. 어떻게 밀어내냐면요, 음, 연료가 안에 안 좋은 물질이 차 있으면은 그 물질 때문에 시동이 안, 켜, 안 켜지는데요. 그걸 좀 밀어냈어요. 그러니까 동맥경화가 있다면 동맥경화를 딱, 음, 그 쉽게 해서 뭐, 멈, 몸, 멈춰 있는 거? 예, 그런 걸 이게 딱 벗겨냈다. 이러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세팅 다시, 다시 할 거고요. 다시, 자, 자, 당겨볼게요. 어, 이렇게 잘 보시네요. 자, 한번 해볼게요. 일발 시동. 불 켜시고, 불 켜시고, 시동 걸어볼게요. 한 방에 갑시다. 자, 내리고 당기고, 그 다음에 이제 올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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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소리 엄청 크죠? 네, 소리 엄청 커요, 여러분들. 전부 다 민폐입니다, 민폐. 조심하시고요.
자, 약간 왼쪽 휘니까요. 왼쪽이 휘니까 스티어링을 트림을, 어우, 너무 크지 소리가. 자, 약간 휘죠. 아, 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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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방금 여기 만졌어. 큰일 날 뻔했다. 어우, 예, 오징어 냄새 나네요. <clears throat> 자, 약간 왼쪽이 휘거든요. 왼쪽이 휘면 왼쪽이 오른쪽인, 그렇죠. 또로로로 하죠. 바뀌었죠. 또로로로 바뀌었습니다. 또로로로 하면서 여기 보시면 또로로로 하면서 바뀌었어요. 자, 그래도 좀 더, 좀 더 벌어지면 좋은데 약간 이쪽으로 더 이렇게 사십까지. 오케이. 사람 없으니까 당겨 볼게요. 사람 없으니까 당겨야죠. 한 번 더. 일발, 일발 시동. 오케이. 여기까지. 와우, 좋습니다. 아, 근데 끌 때 이거 안 꺼도 돼요, 여러분들. 이 조종기는 요거, 요거 누르면 됩니다. 보, 보여드릴게요. 어, 눌려있기 때문에 안 되니까 한 번 더 누르면, 그쵸? 땡겼잖아요. 그 다음에 놀다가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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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누르면 돼요. 요거. 이거 있죠, 이거. 이거 누르면 됩니다, 이거. 아, 좋습니다. 예, 한 번 더. 그러다가, 자, 그러다가 요거 버튼. 와, 좋다, 좋다, 좋다. 이래 삼 채널 조정이 좋은 거죠. 하여튼 이렇게 해서 자, 나온 제품입니다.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나요? 자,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빠 믿지? 띠용. 누구인가? 자, 저 오토바이 백 대 줘도, 예, 백 대 줘도 이거 한 대면 끝나죠? 오케이.